동 주민자치위원장이신 노성환 집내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환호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비가 올 것 같았는데 태양이 높이 뜨고 낮의 길이가 제일 긴 하지도 지나가고 삼복더위가 시작됩니다. 이 좋은 날에 함께 자리하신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를 대신하여 집례자로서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건호님과 신부 최혜미님의 우리나라 전통 혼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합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수모는 입장하여 합촉을 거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행전안내 먼저 기러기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기럭 아범은 신랑에게 기러기를 전달합니다. 기러기는 신랑의 가문 중 가장 모범이 되는 어른이 신랑에게 사랑의 약속을 영원히 지키고 백년해로할 것을 빌어주는 의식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내 마을 협동조합 남우현 부위원장님께서 신랑의 기럭 아범이 되어 주셨습니다. 기러기 전달해 주세요.
네, 서로 인사하시고, 자, 위원장님으로 돌아가시고,
예, 기러기를 받은 신랑은 입장하도록 합니다. 신랑 입장! 예, 박수 좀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서북향해 신랑은 무릎을 구부려서 자리에 앉습니다.
가만히 들고 있고, 들고 있고.
치안우 상수 서향, 기러기 머리가 서쪽을 향하도록 상위에 놓으세요. 여복현, 신랑은 일어서세요. 이 전안례는 지구상에서 부부 금술이 제일 좋다는 기러기를 신랑이 신부에게 전달하면서 부부가 해로할 것을 천지신명께 기원하는 의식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세태 재배, 신랑은 큰 절을 두 번 합니다.
머리 많이 안 숙여도 돼요.
예, 전환상 입실, 기러기가 신부 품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수모는 전환상을 철상하십시오. 이제 신랑이 신부를 맞이할 차례입니다. 헨 친영래 서지 치동석, 신랑은 동쪽 신랑의 혼례 자리로 이동하십시오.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신부 입장! 신부 입장이 끝날 때까지 박수를 계속 쳐주십시오. 신부는 서쪽으로 신부 자리로 오십시오.
예, 박수 좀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부 각 계좌 신랑 신부는 자리에 앉으십시오. 행간세례 진간진세 서간우 남 부간우 북. 신랑 신부가 의식에 앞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는 뜻으로 손을 씻는 의식입니다. 신랑의 수조는 남쪽에, 신부의 수조는 북쪽에 놓고 진행합니다. 서부각 세수식체 신랑 신부는 손을 씻고 수건에 닦으십시오. 철간 수조를 채워주세요. 서부흥 신랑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서십시오. 횡교배례 신랑 신부 맞절의 의식입니다. 두 분에게는 오늘이 일생일대의 가장 성스러운 날입니다. 부부로서 절로 서로 인사하는 자리는 이 자리밖에 없습니다. 서로가 경건한 마음으로 절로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부선재배, 먼저 신부가 절을 두 번 합니다.
서답 일배, 신랑은 절을 한 번 합니다. 이 절은 음양의 원리를 따라 신부는 두 번, 신랑은 한 번 하는 겁니다. 부부 재배, 신부는 다시 절을 두 번 합니다. 서우답 일배, 신랑은 다시 절을 한 번 더 하세요. 서부각 계좌, 신랑 신부는 자리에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행서천지례, 시자설찬, 수모는 술상을 신랑 신부 앞에 가져다 놓으세요. 시자각 침주, 수모는 잔에 술을 따릅니다. 서부봉 자반, 수모는 신랑 신부에게 잔반을 주세요. 신랑 신부는 잔반을 하늘을 향해 위로 높이 드세요. 서천, 이제 하늘에 맹세합니다. 오늘의 신랑 김건호님과 신부 최혜미님 두 사람은 평생토록 서로가 변함없는 사랑으로 부부로서의 책임과 도리를 다할 것을 하늘에 굳게 맹세하고 다짐했습니다. 서자반 삼 제주서지 땅의 지신에게 기원할 차례입니다. 수모는 술잔을 내려 대주잔에 세 번 나누어 부으세요. 서부교호 치우공기 술을 드렸으니 이제 안주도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안주를 집어서 하늘을 향해 높이 올렸다가 상위에 올려놓으세요. 행서 배울에 지자 우침주 수모는 다시 술을 한 잔 따라주세요. 서부봉 자반 신랑 신부는 잔방을 높이 드세요. 앞의 잔은 천지신명께 기원하고 맹세한 잔이고 지금의 잔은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다짐하고 받아들이는 잔입니다. 서부거락 선필요 신랑 신부는 든 잔을 내리고 술을 마십니다. 행건배례 서부 친건 서부지자 수모는 표주박을 받아오세요. 표주박은 하나를 둘로 나눈 겁니다. 천지간 두 짝을 찾았으니 부부간 일심동체가 되었음을 뜻합니다. 수모는 표주박을 신랑 신부 장대 위에 올려놓으세요.
시자각 침주, 수모는 표주박에 술을 따릅니다. 서배상 부배하 한배, 수모는 일어서서 서로의 포주박 잔을 교환합니다. 신랑의 잔은 위로, 신부의 잔은 아래로 가도록 하여 잔을 바꾸십시오. 서부각 금거효. 오늘의 신랑 신부는 가족 친지 이웃들 앞에 만천하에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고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 포주박주는 화합주요 합판주입니다. 두 사람이 앞으로 잘 화합해서 행복한 가정을 잘 꾸리기를 기원하면서 건배하겠습니다. 잔을 하늘로 올리세요. 신랑 신부 건배! 자, 마시세요. 이 화합주로 영원한 행복을 다짐했습니다. 무병장수하시고 다산다복을 위해서 젓가락 들고 안주를 하나 드세요. 신부가 자꾸 웃네요. 오늘 기분이 좋는 것 같습니다. 철상, 신랑 신부의 상을 채워주세요. 서부흥 팽신, 신랑 신부는 일어나세요. 서해부 군 신례, 이제 신랑 신부가 의식을 마치면서 서로가 단절로 인사할 차례입니다. 신랑 신부 배례. 신랑 신부는 앞으로 영원히 행복하십시오. 이제 신랑 신부는 앞으로 나오세요.
신발 신지 말고 그냥 신발 신지 말고 그냥
하객 여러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배례 절하세요. 예, 집례자, 사회자, 진행자, 기력아범, 추모, 초롱 등이는 신랑 신부와 함께 하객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